안녕하세요, 토요비입니다. 구월이 됐지만 여전히 덥습니다. 회사가 놀라울 정도로 바빠서 주말에는 마냥 쉬고 싶은 것이 아저씨의 마음입니다. 아버지가 이해가 되는 나이가 되었어요. 하지만 편하고 싶다면 부지런해야 합니다. 저는 오늘 하루를 취사로부터 자유롭기 위해서 식량을 미리 쟁여두려고 합니다. 아직 가게들이 대부분 문을 열지 않은 아홉 시. 오늘 소개할 곳은 아침밥으로도 굉장히 추천되는 가게입니다. 어서 가보자고요. 여기 좀 보세요. 아침 영업을 하는 커피관이라는 가게인데 사람들이 아침부터 줄을 섭니다. 어이구. 그렇게 도착한 가게. 그래요. 오늘은 빵을 먹을 겁니다. 아사쿠사 단팥빵 쿠라주입니다. 프랑스어라고 하더라고요. 컬리지가 아니라 크하지. 오늘 진짜 빵 좋아하는 사람들 진짜 다 모여봐요. 이 집이 진짜 빵 잘하는 집이거든요. 간판부터가 아주 이 가게 시그니처 메뉴인 아사쿠사 단팥빵입니다. 아, 귀엽지 않아요? 영업시간은 아홉 시부터이고 오픈 타이밍에 맞춰가면 갓 구운 빵을 살 수 있죠. 자, 그럼 들어가 봅시다. 가게는 엄청나게 작아요. 한두 명이 들어가면 아주 꽉 찹니다. 하지만 여러 종류의 빵들이 반겨주는데 오리지널 레시피인 빵들도 많아서 어우, 좋아요. 그리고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시그니처인 아사쿠사 단팥빵, 이게 주인공이죠. 오케이, 빵을 살 시간이다.
すいません、あの、卵入りのカレーパンを一つと、はい、お願いします。あと、あの、浅草あんパンを二つ。はい。あ、一個ずつお願いします。で、あとですね、エビカツサンドを一つください。
정말 다른 건 몰라도 아사쿠사 단팥빵은 강력 추천합니다. 모두가 좋아하는 안 달고 맛있는 맛이거든요. <laughs> 아사쿠사에서 아침을 먹어야 한다면 아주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하거든요. 좋습니다. 게으르기 위해 부지런한 보람이 있군요. 왠지 아이러니한 <laughs> 문장인데요. <laughs>
커피, 커피, 커피를 끓이자. 오랜만에.
커피를 내리는 동안 카레빵부터 먹어봅시다. 아직 따뜻하거든요.
나이스.
매운 반숙 계란 카레빵입니다. 이백육십 엔. 만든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따뜻하고 바삭합니다. 음, 좋은 냄새. 대단히 바삭하지만 푹신하고 쫄깃한 빵에 카레와 반숙 계란이 <laughs> 끝내줍니다.
진짜 맛있다 이거.
이게 되게 바삭하고 쫄깃한데요. 어, 이 반숙 계란을 어떻게 빵 안에 넣었을까요? 이게 매운맛이라고는 하지만 일본에서 매운맛은 다 뻥인 거 아시죠? <laughs> 오케이, 커피가 다 됐네요.
슬슬 좋은 냄새가 나나? 오,
마개조 커피 우유를 만듭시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먹기만 하면 됩니다. 토요비 픽 삼 종 세트입니다. 아, 아주 기가 막히네요. 첫 번째로는 새우카츠 샌드부터. 베니쇼가가 들어가 있어서 아주 시작부터 호불호가 갈립니다. 커피 우유 한 모금 마시고. 빵집이 빵을 기본적으로 맛있게 하는데 이 튀김도 잘해요. 새우 씹히는 게 와, 이 빵만 잘해도 굉장히 귀한 대접을 받을 텐데 이 튀김도 잘해버리니까 반칙 아닌가 이거? 되게 바삭하고 맛있어요. 그 완벽함에 베니쇼가를 끼얹었나 봅니다. 하지만 저는 매우 좋아하기 때문에 아우, 극호! 이렇게 베어 물었을 때 흘러넘치지 않을 정도의 적절한 소스. 어, 이거 좋아요. 매장에는 여러가지 샌드들이 있었는데 새우카츠 샌드는 정답이네요. Very good! 타르타르가 특히 맛있네. 심지어 오픈런이라서 카츠가 굉장히 바삭합니다.
마지막 조각은 베니쇼가로 범벅이 되어 있지만 저에게는 그저 좋은 토핑일 뿐입니다. 맛있었습니다. 이어지는 친구는 명란치즈빵. 요즘 빵값이 한국도 굉장히 비싸잖아요. 이게 이백 엔이면 가성비 괜찮지 않습니까? 이렇게 두껍게 발린 명란 좀 보세요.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보기에도. 그리고 이 빵의 두께도 손가락 두 마디 정도로 이렇게 결코 작지 않음을 알 수가 있어요. 음, 역시 맛있는데 이 치즈가 어딨나 했더니 알알이 이렇게 박혀 있더라고요.
생각보다 두껍게 발라져 있어.
생각해봤는데 이거 오븐에 구워 먹으면 대박일 것 같지 않습니까? 난리 난다 이거. 자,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봅시다. 아사쿠사 단팥빵. 글자가 깨진 게 너무나 아쉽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뭐 복불복이라서. 일본의 단팥빵은 앙금의 갈린 정도에 따라서 종류가 나뉘곤 합니다. 완전히 페이스트처럼 곱게 갈린 거를 코시앙이라고 그러고요. 알갱이가 조금 남게 굵게 간 게 츠브앙이라고 합니다. 두 종류의 아사쿠사 단팥빵 중에서 지금 이거는 코시앙이에요. 개인적으로는 매끄러운 식감의 코시앙을 추천해봅니다.
우와, 바세. 오, 나이스.
반으로 찢어가지고 바로 먹습니다.
<laughs> 진짜 맛있다 이거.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빵 부분이 우선 너무 쫄깃하고 푹신합니다. 그리고 이 앙금이랑 크림이랑 빵의 밸런스가 어, 너무 좋아요. 굉장히 조화로워. 그리고 이 크림도 아주 치명적으로 <laughs> 맛있는데 식물성 크림이 아니라 이 진짜 생크림이에요. 녹아서 사라지는 이 우유가 만든 신비죠. 살이 찌는 이 맛, 아, 끝내줍니다. 개인적으로는 너무 이 단팥빵 맛있거든요. 근데 이 과연 삼백 엔이라는 가격 설정은 어떠한가에 대해서 좀 고찰을 해보자면, 저는 결코 아깝지 않은 수준의 훌륭한 빵이라는 점에서 좀 추천을 해볼까 합니다. 우선 맛있는데 굉장히 아이코닉한 음식이라서 기념으로도 굉장히 만족스러울 거고요. 제가 사실 추천에는 굉장히 조심스러운 편인데 이거는 확실히 맛있습니다. 추천!
이 글씨 부분은 달군 인두 같은 걸 이렇게 착 하고 찍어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부분을 먹으면 토스트 같은 향과 맛이 나서 좋아요. <laughs> 어쨌든 빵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꼭 가보세요. 아, 아주 좋습니다. 구월에 들어섰잖아요. 아, 근데 아직 시원해지려면은 진짜 한참 남은 것 같아요. 낮에는 너무 더워요. 어쨌든 구월 이, 사분기 결산이자 육 개월 결산이기도 합니다. 바쁘지만 이 소소하게 이런 즐거움으로 에너지를 회복하면서 이겨내 보자고요. 오늘도 토요비는 아는 사람도 친구도 없는 도쿄 아사쿠사에서 살아갑니다. 다음 주에는 또 어디에서 무엇을 먹을까? 그곳에는 어떤 사연과 이야기들이 있을까? 나 홀로 일본을 탐방하는 나날은 계속됩니다. 도쿄 곳곳에 멋진 장소나 숨은 맛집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꼭꼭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さよなら 아미고.